그러니까 팔도 멜보다 짧으시고 저분.
늘어지는데? 공 그냥 써.
와.
와우!
와, 이게 뭔 캐릭터야.
이게 죽는다고?
<laughs> 이게 무슨 캐릭터야 대체.
이게 말이 되냐고요!
신 건가요?
안녕하세요. 라이엇에서 역대급 흑인 여자 챔프 하나 출시를 했죠. 약간 인어공주 다음으로 약간 충격적인데, 약간 롤에서 전혀 없던 반사 시스템이 나오면서 약간 역대급 사기챔으로 평가받고 있는데, 영상은 hotfix 전 영상이거든요. Hotfix 당하고 나서도 쓸만한 픽이라고 저는 생각해서, 일단 이게 패시브가 스킬 하나 쓸 때마다 평타가 세지거든요. Q 쓰면 여기 삼 스택 쌓이는 거 보죠. 이게 다음 평타로 장전되는 거예요.
고향으로 돌아온 지금 현실이
때리면 짜라락 이렇게 세 개가 때려지는 거임. 근데 이게 구 스택까지 쌓을 수 있어요. 일, 이 하고 평타 치면 여섯 개. 그리고 한 번 더 쓰면 W까지 쓰면 아홉 개죠. 그리고 이렇게 평타 타라라라 아홉 개 날리면 돼요. 이거 거의 유아가 해도 될 정도, 진짜 로블록스 하는 초딩 데려와도 사기챔일 정도로 스킬 세트이 좀 쉬워. 그냥 멀리서 Q 맞추고 속박 건 다음에 반사하면서 가서 평타 아홉 대 때리면 돼요. 너무 쉽죠. 그리고 얘는 처형 시스템까지 있어요. 뭔 패시브인지 모르겠는데, 네, 처형 패시브네요. 이거 얘는 처형 시스템이 근데 미니언에도 적용돼서 라칼도 빠름. 여기 보면 이렇게 하나씩 처형된다는 거. 그리고 E는 가운데 맞추면 속박이고 빗나가면 이제 슬로우입니다. 근데 이게 아니 말도 안 되게 범위가 넓어. 그리고 쿨이 또 짧아. 십 초밖에 안 되거든요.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거? 막말로 카르마 서포, 막말로 서폿멜 한 다음에 카르마 서포 만트라 Q마다 W 쓰면 그냥 카르마 궁 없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되나? 그리고 때리다 보면 궁에 이제 스택이 쌓이거든요. 이게 쌓일수록 궁 댐지가 이제 세집니다. 그냥 궁 쓰-, 이렇게 일자로 있을 때 그냥 이 짜라라락 긋고 때리고 반사하다가 그냥 궁 쓰면 이거 세 명 다 이렇게 걸리는 거예요. 쉽죠?
오!
뭐야, 있네?
무조건 있지.
어... 이 찍는 거 뭔데 근데? 야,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아, 이걸 풀 쓴다고?
공을 써야지. 개 멋있잖아. 개 멋있잖아. Hello?
야, 내가 한 대 때려줄게.
Hello?
어, 계속 쳐, 계속 쳐, 계속 쳐, 계속 쳐.
Hello?
따라라라락.
어, 뭐야?
<laughs> 야, 사거리 봐봐. 야, 삼거리에서 날아가는 게 말이 돼? 진짜 이거 말이 되냐고.
근데 미니언한테만 맞았어.
그러니까 봤어. 근데 이 정도면은 이득 봤는데?
근데 이게
<laughs> 와, 말이 돼?
아, 맞아.
어디까지 가 우리
뭘 뭐하냐?
멜, 멜이라고 스킬 나왔거든. 기운이 들어가고! <laughs> 멜 진짜 완벽 파악 완료. 럭스? 와보던가. 럭스 반사해줄게.
은지로 위에
<laughs> 레전드. 아, 뭐야 이게 죽어? 오, 갈리오. Help me help me. 와.
공 들어 캐 캐트 공 들어간다.
오.
근데 이거- 근데 그냥 이거 맞딜에서도 이겼을 것 같은데.
이거? 아예 나 스킬 다 쓴 거야.
캐트 여기
야, 나 걸렸다. 오, 나한테 안 쏜다고?
이상한 애들
아니 이걸 이걸 비에고한테 쏜다고? 바로 본캐에서 멜 꺼내버리기.
쟤는 안 당했어?
아직 몰라 애들 이거 안 나와가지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전부 망칠 수도 있. 아직 도망칠 시간이 있어요. 리더십은 빠르. 후회가 따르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뭔 일이야? 화장실 갔다 온사 일 킬을 땄어?
저렇게 따버렸습니다.
내라.
너무 쉽군.
형이 아마 하라고 두 번 이야기했을 거야. 첫 번째 하라고, 하라고 했을 때 했었으면 가장 좋았지.
거의 뒷발이네.
어떤 시련이 우리를 기다리고
와, 귀엽다. 너 Q skill 봐. 귀엽, 귀엽다.
이제 알겠네요. 제가 모든 걸 무너뜨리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검은 장미가 대가를 치러야 할 겁니다.
와, 진짜 말도 안 되는.
그니까.
아, 심지어 그냥 그 반대 방향으로 튀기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거로 무조건 맞추네?
맞아 맞아 따라가.
안정은 곧 침체야.
와,
이거 처형시키는 거 봐 미니언. 말이 돼?
개말도 안 된다, 진짜.
제라스 Q랑 W는 반사 안 되는 것 같은데 지금? 공은 되지 않나?
붕, 무빙, 응, 무빙은 다
다 피하죠, 다 피하죠.
늑대와 둘 다
피했어요.
피할 필요가 없다는 거.
거침없는 존재죠.
아,
그러니까 이거 진짜 멜 지금 멜 어떻게 해요? 이거 어떻게 멜로 어떻게 져요? 이거 멜로 어떻게 져요? W 뭐 쓰, 써보든가 E Q 써보시든가. 제라스님 E를 못 쓰는 제라스? 어쩔 건데요?
야,
가능하다면 최대한 용서하고 또 용서할 거예요.
턴을 못 쓰는 제라스? 이거 딜기오 Q밖에 안, 없잖아요, 선생님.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팔도 멜보다 짧으시고 저거.
느려지는 공 그냥 써.
와, 와, 이게 뭔 캐릭터야?
와우! 이게 죽는다고?
<laughs> 이게 무슨 캐릭터야, 대체.
이게 말이 되냐고요? 이게 말이 되냐고요?
아, 미쳤다.
내가 말했잖아. 이거 방금 일반 게임하고 내 왓소리가 계속 나오는 이유가 있다니까?
좋을 때다, 진짜로.
없어간 사람들에게 큰 의미가 없죠.
우리 팀 왜 이렇게 던질까?
제압되었습니다.
친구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제압되었습니다.
느껴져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알겠네요. 전 제가 이룬 모든 걸 누릴 자격이 있어요. 가문의 분노다!
어, 저 가서 맛있어 꺼, 이거.
아, 아 이거 못 잡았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다가 포탑을 딱 가다가 이렇게 속였는데. 이지 그 가셨으면 멋있었겠다.
귀엽다 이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흠, 답답하냐 게임이.
지, 지진 않는데. 이거 삼, 사십 분 해야 돼?
그렇게나 오래? 바로 끝날 것 같은 게임으로 보이더만.
좀 던졌어 애들이.
까비요.
다시 돌아온 또 다른 수수께끼네요.
이기겠네.
도저히 막을 수 없.
와, 이거 시야도 보여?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시야 보이는 스킬 오 초마다 쓴다고?
개국이 이겼다. 저거 엄청 아프던데.
대가를 치러야 할 겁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바닥긴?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아, 십일호가 완전 풀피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 잡는다고 지금 다 써서.
더블 킬.
아, 근데 이거 너무 교환 나온다. 교환 나오면 안 되는데.
Triple kill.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Quadra kill.
저는 신성검 랭가 가고 싶습니다, 선생님.
안정은 곧 침체.
신성검 랭가 돌려줘.
늑대와 여우, 둘 다 중요한 거침없는 존재죠.
그냥 그냥 쏜다.
어, 위에 있을 땐 모든 게 단순했네요.
아니 진짜 그애는 어딜 보고 있는 거야?
전설의 추. 적을 처치했습니다.
변화는 유일한 진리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받아보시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맞네? 이상한 데 보고 있는 애들이 너무 많아서.
제압되었습니다.
제 마법의 한계를 시험할 완벽한 생명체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개불쌍해.
리더십은 빠르고 적극적인 모습이 필요하죠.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반항, 반항을 하지? 합류하나 보지. 저 실버에서 우리 티어에서나 보이는 짓인데 저거.
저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이건 아, 다행이다.
더블 킬.
해치웠나?
어, 그 발언.
아, 지금 너무 힘들어, 해치우기. 그웬이 지려고 해갖고. 어, 상대 노플이잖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거의 아까 게임만 봐서는 그냥 끝날 것 같았는데 저는.
잠깐만. 야, 이게 왜, 그걸,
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웬 아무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한 사십 분 가겠는데요.
아직도 마음이 느껴져요. 이 문양이 보호하고 있는 그런 속삭임이 날 정의하는 건 아니에요.
뭐지? 티어가 어디길래 이즈도 저런 행동을 하는
여기까지 쓸라.
제 문양은 또 무엇이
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해치웠나? 어? 바로 먹어야 돼요. 우리 제라스를 못 밀어요.
자비로운 약점을
와, 저게 안 죽네? 뭐?
책으로 죽나 보다.
그러니까 방금 딜 계약하게 들어갔다.
이제 알겠네요. 전 제가 모든 게 무엇인지.
더블 킬.
이 정도면 칭찬 아닌데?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물러서실 오랫동안 가문이 날 다시 인정해주길 염원했지만 그게 어떤 대가를 치를지
아, 이거 못 막았네.
마무리.
전혀 몰랐죠. 노력은 인정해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